오늘 진짜 추울 것 같은데? 큰일이다. 청주 놀러 갑니다. 청주는 처음, 아, 일하, 일해가지고 갔었는데 놀러 가는 건 처음 가봐요. <clears throat> 어쨌든 갈 준비 완료. 제가 그 <clears throat> 무신사에서 코트를 하나 샀거든요. 근데 코트가 무신사 스탠다드 우먼에서 코트를 샀어요. 가격도 괜찮아요. 그래서 코, 저는 코트가 별로 없어서 이번에 큰맘 먹고 샀는데 보여드릴게요. 짜잔! 롱코트. 어쨌든 저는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청주여행 가봅시다. 시우 안녕. 눈이 엄청 많이 와요.
이런 카페들도 있어.
어, 맛있겠다.
그러니까 이런 까눌레. 아, 근데 빵이랑 커피도 먹고 싶어.
그럼 빵이랑 커피 먹어. 그래? 청주 시내예요. 지금 눈이 많이 와요.
여기가
아, 나 베이글 하나 먹고 싶어.
일단 내가 담아볼게.
어.
어딨어?
어, 야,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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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소금빵.
응.
아니, 이거 진짜 맛있겠다. 딸기.
그니까.
우리 하나씩 골라보자.
그래. 와, 이것도
하나.
우유크림.
딸기 먹어도 돼? 어, 안 돼, 딸기. 잘한다. 예. 영수증 좀 받을 걸. 영수증 리뷰 쓰고 싶어.
응. 그니까. 근데 맛있을 것 같아.
맛있어?
응.
음.
음.
딸기 붕어빵.
음.
되게 겹겹이 돼 있다.
응. 아니, 버터가 진짜 맛있네.
음.
안녕.
어디? 아, 귀여워. 응, 먹어봐. 딸기랑 먹어. 네, 이쁘게 생겼다.
응. 응.
아, 씨, 머리 스타일 어떻게 하지?
아, 머리 좀 가만히 냅둬. 정신없어 죽겠네. <laughs> 몰라. 하나로 묶어, 하나로.
하나로.
너 근데 숱 진짜
나 근데 지금 머리 숱을 안 친 지 좀 오래됐어.
너 나처럼 그 층을 겁나 내봐.
어, 레이어드? 그러면 머리가 뜨잖아.
안 떠. 아니, 뜬, 뜬 게 예쁜 거야.
안 뜬다고? 난 너무 뜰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뭐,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해봐.
해그리드. 아, 머리 어떻게.
그냥 이걸로 써. 안녕.
안녕.
일로 와봐. 먹을 거 줄게.
싫대.
먹을 거 줄게.
저희는 오늘 지금 카페에 왔고요. 이제 여기를 구경하고 그 다음에 가영이가 호떡을 먹고 싶대요. 호떡을 먹고 그 다음에 할 게 없어 또. 아, 영화 볼까? 소방관?
진짜 웃겨.
아, 나 근데 그거 보면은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아, 뭐?
소방관. 우리 그때 볼라 했던 거.
아, 소방관?
스트레스 받을 거야. 저 그런 영화 못 보거든요? 스트레스 받아서.
근데 여기서 더 예시.
아니, 여기 눈이 너무 많이 와요.
자,
엥? 어깨뽕 뭐야?
어, 저 장갑
왜? 너 거랑 똑같아?
내가 뗀, 떼운 데서 떼왔나? 이렇게 봐.
어. 근데 약간 여기 모텔 이런 데 있다.
줄 서는 것 같은데? 어?
가보자. 줄 서네.
아니, 얼마나 맛있길래.
기름 엄청 묻나. 귀여워.
밑으로 들고 있다 드세요.
개추워.
두 개 포장이고요. 두 개 집어드릴게요.
네.
기름기 충분히 빠질 때까지 밑으로 들고 있다 드세요.
아, 네.
들어 들고 있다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호잇 호잇. 야, 줄 더 길어.
아, 우리 왔던 길로 그냥 가자.
그래 그래. 어, 추워.
너무 추운데.
여기서 먹어볼까?
어.
공원장 모텔에서.
음.
음, 맛있다.
음.
음, 진짜 바삭해.
음. 음. 음.
음, 와.
음.
진짜 추워요. 너무 추워. 아, 여기 호떡 묻었었네.
어.
럭키 걸은 혼자 잘 수 있어요. 그 럭키 걸이 누굴까요?
저.
<laughs> 가위바위보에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야 되는데.
아니, 스타일러 있다고 해서 다리미가 어딨어.
다림이 없어?
야, 전화해서 물어볼까? 스타일러 있다고 해서 여기 한 건데 스타일러가 없다고? 사실 너무 눈치 보이는데?
아니면 전기장판이나. <laughs> 아니, 남자, 아니, 공기가 너무 차.
정기잡아 물어보라고? 야, 근데 여기 가만히 있으면 따뜻해. 가위바위보 진 사람을 물어. 아, 나 못 물어보겠어. 아저씨, 아저씨 우리 너무 진상으로 생각할 것 같아.
안 되면 친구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졌어. 전화할 수 있겠어?
A few moments later.
보세요.
따라라! <laughs> 야, 집 왜 이렇게 많아?
아, 우리 집에 왜 캐리어가 없는 게.
윤경 가방 귀엽다. 가방 샀나봐.
오다가 프레첼 먹었어?
그니까.
아, 이거 먹어, 니네.
아, 우리 빵 안 좋아해, 지금.
야, 너네 너 호떡 사왔어, 우리가.
야, 이거 호떡 진짜 맛집이야.
너무 좋아.
진짜 맛있어.
은경아, 잘 왔어?
어. 근데 은근히 가깝지? 어. 이거 먹어봐.
근데 일 끝나고 오는 게.
어. 근데 되게 고깃집 안 갔다.
너네 일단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어, 나 밥 먹고 싶어.
불안함이 혹시 내가 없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그
싸움으로 크게 안 번지고.
어머.
저, 저 우리 또 마찬가지로.
음.
아, 좋은데.
좋죠.
아우, 뭐야 이거 완전.
돼요. 왜냐면
근데 어디가 앞이야?
엄마 아빠가
그런 거 없는 것 같은데요?
앞, 앞뒤는 없어. 근데 접힌 부분이 접혀 있는 대로 하는 게 더 편해.
아니 그건 입이고 어, 입 눈 두 쪽이 있어. 이거 이렇게 여기다 해줘.
이거 하고 누워야겠다 바로. 이거 뭐야 브랜드 어디 거야?
아, 이거는 목이잖아. 아, 이거는 입이잖아. 입 붙여도 돼.
성분이
이렇게? 나 그럼 말 못하잖아.
어, 말하지 마. 그거 그냥 목에다 붙여도 돼, 나처럼.
아이고 맞아. 엄청 잘 먹어. 얘는 그냥 목에다 목에다 붙이고 눈 하나 남았지. 어.
먹고 싶은가 보다. 얘들아 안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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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볼 거면 씻으라고. 야, 너 빨리 씻어. 안 자잖아 지금.
야, 너네 머리 빨리 감아.
응.
나 어제 감고 잤어.
아, 군고구마 맛있겠다. 야, 인덕원 역에 파는 군고구마 먹어봤어?
어디?
그 롯데리 앞에 팔아.
아, 그래? 아, 밥이랑 파는? 오늘은 가은이의 결혼식.
식이니까 먼저 아니 근데 아니 갑자기 가게 된 거야 거기는?
아, 가인 씨랑 저랑 동갑 친구예요.
아 진짜?
아, 같이 운동하면서.
어머. 아, 장난 아니다. 얘들아, 너네 방귀 낄 때 있잖아.
어.
소리 안 나게 하는 법 알아?
어떻게? 괄약근을 서서히 열어.
아니야. 왜 방구 소리가 왜 나는 줄 알아?
왜?
아, 이거 왜 해도 돼?
어.
이거 어차피 편집할 거지?
어.
아, 편집해야 된다.
어.
나 안 한다.
알았어, 알았어, 말해.
신기하다. 아이라인을 이렇게 뾰족하게.
요거는 원래 사실은
가영이가 준 마스카라.
어.
나이는 너 몇 살이야?
한다고? 너 그거 뷰러 있어?
응.
나 이따가 빌려줄게.
어. 근데 내 뷰러 좀 더러운데 괜찮아?
두어 달 빨라.
가영아, 나 볼터치 해볼래. 뭐야?
이거랑
섞어 바르는 거야? 다 썼네, 가영.
어.
밀크터치.
새로 사고 싶은데 품절됐어.
아, 진짜?
걔네는 왜?
저거 밀크터치.
어때, 얘들아? 나 이거 했어. 나스.
나스?
어.
여기가 나스야?
똑같아.
아, 그래? 내 이거 안 썼어?
어.
왜?
그냥.
어울려.
나스, 나 이거 써보고 싶었어.
오.
그 입술은 헤라. 종종 사람들이 물어보는데 이거 사백삼십오.
근데 진짜
왜? 여기다가 이렇게 하는 건가?
괜찮아, 괜찮아.
여기만 해, 가영아? 어때?
거기도 하고 입술도 하고 뭐 섀도우도 하고 볼터치도 하고 뭐 다 하는 거야.
아, 코에도 해도 돼?
어.
아, 요즘 애들은 여기다가 이렇게 뭐 하더라.
안 합니다.
어때요, 저 오늘? 저 이렇게 입을 거예요.
우리한테만 한 거니?
너네한테 말한 거야!
아, 우리한테 말하는 거야?
그래, 오늘은 손예진 머리를 따라해볼게요.
응?
아까 손예진 머리 이, 약간 이런 느낌 아니었니, 얘들아?
응?
아홉 시 사십오 분.
왜?
아니, 열 시 반에 나가도 돼.
아, 그래?
어, 맞아. 열 시 반이었다.
왜냐면 여, 열한 시 반에.
끝에만 말아줄까?
응. 네 가방도 좀 볼게.
뒤지는 건 아니고. 그린? 가그린? 키스하려고 어쨌지? 키스할 준비가 늘 되어 있네, 가영이는. 근데 몇 명이랑 하려고. 그러니까 상대도 들고 나도 하고?
핸드폰 두고 왔어. 심심해.
그치.
심심해.
아, 손이 너무 불안. 영상이야?
확대하지 마.
영상 찍을 땐 안 해.
한번 해봐.
아, 싫어. 절대 안 해.
가은이 결혼식 왔어요. 음, 음.
아, 절대 안 해.
벨리드.
이상으로 신랑 김기풍 군과 신부 서강.
감사합니다. 한번 배 터지고 먹어볼까요? 먹어봅시다. 떡. 고기 맛있어.
맛있지? 방금 퍼온 거야. 고기 올려가지고.
야, 목에 막히겠다. 콕콕 씹어 먹어. 맥주 한 모금 해.
아니, 물도 못 먹었지.
고생하셨어요.
잘하시던데요? 응, 너무 던데?
한 시간밖에 못 잤다고?
어려운데?
그래요? 너무 예뻐요.
잘했어.
우리 신경 쓰지 말고.
아유.
응.
아유, 됐어.
내가 썰어볼까?
배부러, 배부르다고 했던 그녀들 크로플을 시켰다. 배부른 거 맞아?
제가 한번 썰어보겠습니다.
네.
어, 가발 정도로, 그치?
아니,
많아.
부추해야 돼.
이만큼이 사람들 일반 머리숱이거든?
봐봐.
삼분의 일이? 이 정도면 많잖아, 이 정도로.
아니, 그리고 왜 바비 인형,
여기 앉을까?
음.
어, 거기 앉아.
주변 사람들이 되게 갓생을 많이 살아가지고 남편도 갓생이고.